오늘은 신비한 습지가 있는 물영아리 오름에 다녀왔어요. 물영아리 오름은 2000년 12월 5일 습지보전법에 따라 전국 최초로 습지보호지역으로 지정되었다고 해요. 또 생태계의 우수성을 국제적으로 인정받아 2006년 10월 18일 세계적으로 람사르 습지에 등록되었대요.
이렇게.
얘가 전망대 제일 꼭대기가 어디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 우리 물영아리 오름 습지로 올라갈 거야.
얘가 꼭대기야, 전망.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올 거야. 가볼까?
네.
가자! 출발!
물영아리 오름은 제가 6살 때 아빠랑 함께 다녀왔던 오름이에요. 오름으로 가는 길에 초원에서 풀을 먹고 있는 소들도 만났어요. 하늘도 푸르고 기분이 너무 좋았답니다.
애들아, 나무 한번 봐봐. 나무 키가 진짜 크지?
키가 큰 삼나무 숲길도 걷고 힘이 들면 멋진 경치를 감상하며 잠시 쉬기도 했어요.
오.
제주의 전통 목축문화 유물인 작성을 보고 피톤치드를 뿜뿜 받으며 숲길을 걷다 보니 어느새 전망대에 도착했어요.
우와. 우와.
전망대에서 바라본 경치와 오름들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계단을 따라 걷다 보면 물영아리 오름 습지가 나오는데요. 물영아리 오름은 습지 보호지역이라고 해요. 드디어 물영아리 오름 습지에 도착했어요. 분화구에 이렇게 습지가 있다니 너무 신기했어요. 습지는 물이 습지 내부의 환경과 동식물을 통제하는 지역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생명력이 풍부한 지역이래요. 또 다양한 미생물이 유기물질을 먹고 살기 때문에 오염원의 자정작용과 홍수 가뭄 등을 조절하는 자연적 스폰지 역할을 한다고 해요.
다양한 미생물 유기물질을 먹고 살기 때문에 오염원의 자정작용과 홍수, 가뭄 등을 조절하는 자연적 스폰지 역할을 하는 지역입니다.
물영아리오름 습지에는 제주도에서만 볼 수 있는 영아리 난초와 멸종위기 종인 물장군 맹꽁이 다양한 생물군이 서식하고 있는 생태계의 보고라고 해요.
엄마, 물이 보여요. 80조 등. 그러네. 근데 까만 풀도 있어, 저기. 젖은 거.
비가 많이 오면 이렇게 습지에 물이 가득 차기도 한대요. 생태계의 보고인 물영아리오름 습지, 우리가 함께 보호하고 지켜줘야 한다고 생각했답니다.
물영아리오름 습지를 보존해 용서해.